주변에서는 처음에는 하지 말라는 주의가 너무 많았어요.
네네.
그래서 제가 모두 비밀로 하고 이 작업을 시작을 했는데 가발을 쓴 지는 한 이십오 년 정도 남들한테 무탈하게 보이기 위해서 너무 힘든 작업이었어요.
음.
그 이십오 년 동안. 그래서 이제는 나 스스로도 해방되고 싶다.
음.
편안하게.
가발 쓰시면서 가장 불편하셨던 게
비를 못 맞고 수영장 가서 다이빙을 못하고 바람이 엄청 부는 바닷가에 나가서 자신 있게 그 큰 태풍 같은 바람을 <laughs> 다 맞고 서 있을 자신도 없고 삭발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.
아, 아, 아,
있죠. 네, 두려움이 있는데 머리를 한 시간이나 삼십 분 동안 만지지 않고 휘파람 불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그거에 삭발을 감행을 해야겠다.
음.
그 큰 용기를 낸 거죠. 두려움을 이긴 거죠. 제 마음의 그 욕구가.
두상도 둥근데 디자인까지 너무 둥그니까 너무 밋밋한 느낌이 나는 거죠.
아, 그렇죠.
그래서 오히려 고객님 같은 스타일은 더 세게 들어가면 이게 중화가 되면서 인상이 선하니까 선함과 이 강함이
음.
Let's go. Hey. Yeah, this is my life, my strife, my right to fight, to die on. And this is my game to play, to claim a brand new name. Oh, and I ain't gonna lie to you.
아, 너무 후련하고 주변에서는 처음에는 하지 말라는 주의가 너무 많았어요.
네.
그래서 제가 모두 비밀로 하고 이 작업을 시작을 했는데 일단 내가 자유와 평화를 얻으니까 주위에서도 너무 멋지고 잘 됐다고 잘한 선택이었다고 지금 박수를 쳐주고 있습니다.
네네. 음, 음, 네. 네.
두피 문신을 카이 원장님한테 받고 난 이후에는 속도도 빨라지고 반대로 마음의 여유는 생기고 하, 너무 이 일상생활에 있어서 편안함이 엄청 배가 되는 거예요.
음, 음,
아, 이 선택은 정말 잘했다. 지금 마음을 먹었어요. 그러면 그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끝나자마자 다음날 아침에 카이 원장님 이 샵으로 전화를 해서 일단 전화를 해서 약속을 정하고 방문을 한 순간에 두 달 뒤에 변신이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고 계속 유튜브를 몰래 숨어서 재밌는 거다 내 유튜브를 보고 치마로 갖고 다닌다면 내년 후년 계속 그 마음의 고생이 계속 할 것 같아요.
네. 음, 궁금한 게 고객님은 근데 유튜브 몇 개 보셨어요?
음. 그러니까 저는 유튜브를 일 년 넘게 <laughs> 일 년, 아, 일 년 넘게.
솔직하게. <laughs> 일 년 보시고.